안녕하세요. 하룽이일상입니다. 오늘은 강릉항 스타호를 타고 생활낚시의 끝판왕인 가자미 낚시를 즐길 건데요. 십일물이라 쉬운 낚시는 아닐 것 같아요. 하지만 스타호 선장님이 포인트로 잘 안내해 주셔서 손맛 볼 예정입니다. 두 사람이 아이스박스 한가득 채워야죠. 날씨가 좋지는 않지만 그래도 즐겨볼게요. 낚시인은 날씨 신경 안 쓰잖아요. 강릉 올 땐 낚시 장비 필요 없어요. 선비에 낚시 장비부터 미끼값까지 포함! 편히 낚시만 즐기면 됩니다. 지금부터 가자미 낚시 시작해볼게요. 고고고!
자, 요거를 하실 때 어떻게 하시냐면 편대채비예요. 편대채비. 요렇게 어, 편대채비를 해갖고 하는데, 요거는 그냥 여기 스타호에 있는 걸로 사용을 합니다. 따로 갖고 오실 필요 없고. 어, 월북한 줄 알았어요. <laughs> 자, 미끼는 요렇게 그냥 바늘, 어, 지렁이를 바늘 감싸서 그냥 살짝 껴주시면 돼요. 어, 어. 뭐 많이 하실 필요 없고요. 어, 지렁이를 미끼도 다 여기에서 주세요. 그래갖고 요렇게 살짝 달아주시면 됩니다.
나폴레옹 조용히 힛! 사이즈가 딱 세꼬시용이네요. 한 번에 한 마리에서 두 마리가 올라와요. 지금은 한 마리씩 올라오고 있네요. 그래도 시작하자마자 잡아 올렸어요. 수심은 삼십에서 사십 미터 사이입니다. 포인트는 계속 이동 예정이에요.
가자미를 뺄 때는 젓가락을 이용을 해갖고, 젓가락, 자, 우와, 젓가락을 입에다가 넣어요. 입에다가 쭉 놓은 다음에 이렇게 갖고 돌리면 돼. 쪽 빠졌죠? 이렇게 빼시면 돼요. 어, 가자미 쳤어. 넣자마자 바로 나왔네요. 이 수심이 삼십 미터 나오네요. 수심 삼십 미터. 아, 도다리. 아, 도, 지금 저희가 잡는 거는 가자미. 가자미하고 도다리 차이는 뭐냐면, 가자미는 약간 타원형으로 생겼어요.
이렇게 약간 뼈, 깨죽하게? 뾰족하다고 해야 되나? 위아래가? 약간 그런 느낌이고, 도다리는 동글동글한 느낌. 걔가 도다리. 어, 근데 이제 보통 뭐 도다리 낚시 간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도다리가 아니고 보통 선상에서 많이 잡는 거는 도다리보다는 가자미를 더 많이 잡긴 하더라고요, 보니까. 지금 정도 나온 그 손바닥만한 사이즈는 어, 요거는 그냥 새꼬시로 먹는 게 맞아요. 어, 새꼬시로 먹는 게 낫고, 그거보다 좀 큰 놈 있죠. 손바닥보다 큰 놈 나오는 거. 그런 거는 이제 구이용이나 조림이나 요런 걸로 해 먹으면 맛있습니다. 어, 예약 방법은 전화번호. 전화번호 아니면 네이버에다가 강릉 스타호 치시면 돼요.
아니면 네이버
네, 오만 원입니다. 오만 원입니다. 자, 가자미도 지금 잡히는 게 어구가자미하고 참가자미 두 가지입니다. 자, 생긴 거는 그냥 똑같아. 여기 등만 보면 똑같은데 얘네 두 개를 딱 구분하는 게 뭐냐. 여기 테두리로 이렇게 노란 띠가 있으면 얘는 참가자미. 어, 참가자미가 더 비싼 거. 어, 요렇게 띠가 있으면은 얘는 참가자미. 여기에, 여기에 테두리는 없는데 요 놈은 여기에 있어, 노랗게. 얘도 참가자미. 여기에 노란 게 있어도 참가자미. 여기 노란 게, 그러니까 몸, 요 바닥 쪽에, 바닥 쪽에 노란 게 있으면 무조건 참가자미. 조금만 더. 와, 세 마리, 세 마리 잡으셨어요. 한 번에 세 마리. 와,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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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에 세 마리 잡으셨어요.
신기해 생활 낚시입니다. 어?
아, 온 것 같아.
왔어, 왔어. 오, 아이 좋아, 사이즈 좋아.
참가자미, 참가자미, 하롱이 잡았어.
아, 사이즈 좋아, 사이즈 좋아. <laughs> 아, 이게
어. 화이팅! 잡는다고 했죠?
화이팅, 화이팅.
나그네님, 저 인정.
아, 오십초.
이렇게, 이렇게 넣어갖고 돌려주면은 빠져요. 바늘. 이렇게. 보셨죠?
야, 선수야, 선수.
이렇게 하면 돼. 가자미 낚시 내가 잘해, 근데.
야, 사이즈 큰 놈도 잡고.
참가자미. 참가자미 잡았어.
상당히 많이 씁니다, 생각보다. 맛있어.
커피 주셨어요. 모자는 셀프로 넘어갑니다. 바람 불어서 모자가 셀프로 넘어가 버려, 그냥. 자, 커피 한 잔의 여유. 어. 추운데 이렇게 커피 한 잔, 따뜻한 커피 한 잔 마시면은, 어, 끝내줍니다. 너무 좋아. 어, 추워.
예!
스타호 타고 대구와 가자미 낚시 신나게 즐겼어요. 강릉항 회센터에서 가자미 회 뜨러 가볼까요? 회 뜨는 비용은 키로당 만원. 문으로 들어가 왼편 가장 안쪽 명문으로 방문. 스타호 소개로 왔다고 하시면 된답니다. 다른 것도 필요하시면 구입해도 되세요. 가자미 세꼬시가 딱 일 킬로그램가 나왔는데요. 포장해서 집에 가져와 맛있게 먹었답니다. 순삭이었어요. 이번에도 스타호 타고 좋은 추억 쌓고 왔네요. 강릉여행 가면 생활낚시 즐겨보세요. 안녕!